다윗의 자손이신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제 딸이 호되게 마귀가 들렸습니다. 고통당하는 딸의 치유를 위한 엄마의 간절한 바람입니다. 이 엄마는 끈질기게 청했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사명은 이방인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집안의 길 잃은 양들에게만 해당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을 때도 말입니다. 그녀가 계속해서 주님께 애원하자 주님은 그녀를 시험하십니다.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좋지 않다. 그러자 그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그러나 강아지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신뢰로 가득 찬 여인의 이 지혜가 예수님의 마음에 감명을 주었고 다음과 같은 탄복의 말씀이 터져 나오게 했습니다. 아, 여인아, 네 믿음이 참으로 크구나. 네가 바라는 대로 될 것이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다음과 같이 강론하셨습니다. 무엇이 큰 믿음입니까? 큰 믿음이란 상처로 점철된 자신의 역사를 주님의 발 앞으로 가져가 그 역사를 낫게 해주시고 의미를 주시기를 주님께 청하는 믿음입니다. 우리 각자는 나름의 고유한 역사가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정화된 역사는 아닙니다. 많은 경우 수많은 고통, 수많은 불행, 수많은 죄를 동반한 험난한 역사입니다. 나의 역사를 가지고 과연 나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것을 숨겨야 할까요? 안 됩니다. 주님 앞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주님, 당신이 원하신다면 저를 낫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이 여인이, 이 용감한 엄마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청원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고통에 찬 역사를 하느님 앞에, 예수님 앞에 가져갈 용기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온유한 사랑, 예수님의 애틋한 사랑을 감동시키는 용기였습니다. 우리 또한 이 역사, 이 기도를 실천해 봅시다. 각자 자신의 역사를 생각해야 합니다. 항상 역사 안에는 추한 모습이 있습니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의 마음을 두드리며 이렇게 말씀드립시다. 주님, 당신이 원하신다면 저를 낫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 예수님의 모습을 모셔둔다면, 그리스도의 마음이 무엇과 같은지 깨닫는다면 우리는 그러한 말씀을 아뢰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가엾은 마음입니다. 우리의 고통을 짊어지시며 우리의 죄, 우리의 잘못, 우리의 실패를 당신 스스로 짊어지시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꾸밈없이 있는 그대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입니다. 주님, 당신이 원하신다면 저를 낫게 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이런 까닭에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예수님과 친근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권고했던 내용을 다시 되풀이합니다. 항상 작은 복음서를 지니고 다니며 매일 한 구절씩 읽으십시오. 예수님을 보기 위해 복음서를 주머니나 가방에 넣거나 휴대폰 안에도 어플을 이용해 넣어서 지니고 다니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그곳에 있는 그대로의 예수님을, 현존하신 모습 그대로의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아주 많이 사랑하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당신이 원하신다면 저를 낫게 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이 기도를 기억합시다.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이방인 여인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이 아름다운 기도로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를, 우리 모두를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 여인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었습니다. 히브리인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이방인에 불과했습니다.
모든 신자 안에 신앙의 기쁨이 자라고 일관된 삶의 증거를 통해 그 기쁨을 전달하는 열망이 자라도록 예수님께 다가가 주님, 당신이 원하신다면 저를 낫게 해주실 수 있으십니다 라고 아뢰 용기를 우리에게 주시도록 동정 마리아께서 당신의 기도를 통해 전구해 주시기를 빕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하신 가나안 여인의 믿음에 관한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이 가나안 여인의 그 믿음, 그리고 그 여인이 자녀를 위해서 이렇게 끈질기게 청하고 그러한 측면만을 많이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교황님께서는 무엇이 큰 믿음이냐라고 반문하시면서 우리 각자 개개인에게는 역사를 가지고 있고 그 역사는 언제나 추하다. 그리고 그 역사 안에는 잘못한 것들이 많이 있다. 우리 개개인의 역사를 가지고 우리는 주님 앞에 나가야 된다. 그렇죠? 우리 마음 안에는 우리를 괴롭히는 역사가 있습니다. 왜 그랬지? 왜 내가 그랬을까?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죄가 남기는 상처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어둡게 하고 우울하게 하는 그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것을 치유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시는 분이시다. 용서하는 데 있어서 지치지 않으신 분이시다. 그분은 끊임없이 용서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큰 용기를 가지고 이 여인처럼 주님 앞에 나가야 된다. 그것이 믿음이다. 큰 믿음이다. 그래서 큰 믿음을 가지고 주님 원하시기만 하신다면 저를 낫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저는 교황님의 이 강론 말씀을 이렇게 읽고 그러면서 아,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믿음이 필요하다. 우리는 한 사람도 빠짐없이 부끄러운 개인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 그것을 아시는 분은 오직 하느님밖에 계시지 않고, 그리고 용서해 주실 수 있는 분도 하느님이시고 치유해 주실 수 있는 분도 오직 하느님이시다.
예수님의 그 자비로운 마음에 그것을 가지고 가야 되겠다. 그래서 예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당신의 눈앞에서 죄를 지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제 마음의 상처를 낫게 해 주십시오. 저를 치유해 주십시오. 제게 평화를 주십시오. 예수님 하고 기도하는 것, 그리고 끈기 있게 그렇게 청하고 말씀드리는 것이 큰 믿음이다. 그리고 이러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교황님께서는 개인의 휴대폰 안에 성경 어플을 설치하고 어디에서나 그 예수님의 말씀을 보아라. 하루에 한 구절이라도. 그러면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을 그 말씀을 통해서 만날 수 있다. 그분을 만나라 라고 우리에게 권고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착한 목자이신 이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하신 이 말씀대로 여러분 주님 앞에 여러분의 개인의 역사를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빕니다. 아멘. 평화를 빕니다. 감사합니다.